앞에 의원님들 비켜주세요. 이만희 의원.
아, 어서 오세요. 예, 예.
기자들하고 악수하고 가세요.
내가 그럼 저기
음, 의원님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유, 아유, 어떻게 룰이 이리요.
아유, 방송에 죄송합니다.
음, 이십사 분께 후보님 오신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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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차량이 도착했습니다.
일체 움직이지 마세요. 전체 차려! 예, 앞에 가로막지 마세요. 예, 앞에 가로막지 마시라고. 시민들하고 악수하고.
앞에 나와주세요.
그러지 뭐요. 경찰 동작 엄청 빨라요. 그 밀착, 밀착, 밀착 경호한다는 거. 왜 밀착을 해요? 뭐 이렇게 세게 쳐다봐. 그렇지. 야, 내 눈싸움 이기는 사람?
앞에 좀 나와주세요.
십오만 경찰이 다 와버려. 전체 차려! 십오만 경찰 쭉 서서 내 앞에 눈싸움 하며 가봐. 턱도 없는 소리 하고 있어. 예, 무조건 비공개니까요. 나올 때 한번 보겠습니다. 제 친구인 줄 알고 앉았어요.